안녕하세요, 김민수입니다. 어, 오늘 잡아볼 것은 바로 이렇게 생긴 멋진 미니칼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. 재미있게 잡아주셨으면 감사하겠네요. 그럼 빨리 잡아볼까요? 고고! 자, 우선은 이렇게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일단 빨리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한번 접어보세요. 저는 이 연두 색깔 색으로 접고 싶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접도록 할게요. 우선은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시면 돼요. 반듯하게 접으면 접을수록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, 이 손톱으로, 여, 손톱으로 세게 눌러줄게요. 자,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접혔죠? 그 다음 펴주세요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선이 보이죠? 이 선에 맞춰 이렇게 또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어요. 자, 이렇게 완성되면은 잘 한 거고요. 그 다음 이제는 얘를 여기서 이렇게 여 대각 여고 여고까지 이 얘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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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 거예요. 이 선의 선까지. 그리고 깍깍 눌러주세요. 자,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자, 그 다음 여옷, 여옷을, 여옷을 꼭지점까지 할 거예요. 자, 얘를 이쪽까지 이렇게 옮겨주면 돼요. 자, 너무 꼼꼼히 할 필요는 없으니까 친구들 다시 접지 않아도 돼요. 어차피 이건 바꿀 수도 없거든요. 이렇게, 그 다음 이렇게 세모 두 개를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이렇게 미니 삼각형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게 되죠. 그러면 이제 제가 쉬운 방법으로 가져왔는데 종이쌤에서 제가 봤는데 쉬운 방법을 알아냈어요. 반듯하고. 자, 어떤 방법이냐면 이렇게 이쪽과 이쪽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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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줘요. 여기 뒤쪽을 세게 눌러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옆쪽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고 얘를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꾹꾹꾹꾹 눌러줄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죠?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접을게요. 혹시 안 본 친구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우선 이렇게 접어주고 네모 모양으로, 그리고 세모, 세모, 그 다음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꼭꼭꼭, 그리고 이쪽 꼭, 그리고 이쪽으로 한 번, 저쪽으로도 한 번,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둘 다 이렇게 스프링처럼 늘어나는 이런 게 완성되었죠. 이렇게 이걸 다시 접어줄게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 여기에서 이쪽을 잘 보세요. 얘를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 벌리, 벌린 곳 있죠? 그쪽을 이렇게 벌려줄게요. 그럼 이제 더 이상 벌릴 곳은 없을 거예요. 그게 정상이에요. 그 다음 그 벌렸던 곳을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잘 보세요. 얘를 이쪽에서 얘를 이쪽에서 이렇게 <laughs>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. 그리고 얘를 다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옆으로 다시 이쪽도 아까랑 똑같은 모양. 자, 그럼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이불 덮어주면 자, 이런 모양이 나오죠. 자, 그럼 이 모양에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V자 같이 멋지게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날카롭게 이렇게. 자, 그 다음 이쪽에서 이 뒤쪽 부분을 여 앞쪽, 여 앞쪽까지 이 뒤쪽 부분을 여 앞쪽 부분까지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. 자, 이렇게 꽉꽉꽉꽉 눌러주세요. 이쪽 부분이랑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쪽 뒷부분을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여기에 사이에 보면 이 구멍 있잖아요. 이 구멍 안에다가 이 나온 이 날카로운 그 부분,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이 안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얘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갔죠? 반대쪽도 똑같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해줄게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졌어요. 아주 아주 멋있죠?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, 우리 친구들. 자, 그 다음 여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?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. 자, 이런 멋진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아주 아주 멋지죠? 자, 그리고 이 뒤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줄 것이에요. 아주 아주 멋있는 미니카가 되었죠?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. 이제 마지막으로 멋지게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자, 그러면 아까 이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이 이렇게 멋지게 되었죠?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면 아주 아주 멋있죠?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죠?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범퍼카처럼. 자, 그러면 이렇게 완성되죠? 그러면 이게 완성입니다. 우리가 만든 미니카 갖고 친구랑 재밌는 배틀도 할 수 있어요. 누가 누가 더 멀리 가나 배틀도 한번 해보시고 재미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!